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최상혁입니다.
상혁님은 노래를 잘한다고 들었어요. 가수라고.
가수 촬영 때문에 촬영.
아, 촬영 때문에 가수가 된 거예요? 아니면 원래 가수예요?
원래 가수입니다.
아, 가수세요? 어떤 노래를 부르세요?
몰라요.
모르면 <laughs> 어떡해요? 어떤 노래를 좋아해요?
상혁 씨는 누구예요? 저는
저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
아, 찬양하는
옛날에는 그렇게 예전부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
사람이에요?
사람 맞습니다.
아, 네. 상혁 씨는 어떤 장애가 있나요?
자폐증이에요. 네, 그래서 자기 표현 잘 못하시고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시고 다른 분이 말씀을 하시면 그 말씀 따라하고, 어,
음, 그럼 지금 이제 중증인 거죠?
좀 중증이죠. 네, 중증인데 상혁 씨가 어, 노래를 하는 재능 중에 하나가 많은 연습을 필요로 하긴 하지만 한번 가사를 들었을 때 그거를 기억하는 능력이 탁월해요.
음, 음, 음,
한번 새로운 음악을 한 번, 두 번 정도 들으면 대충 따라하는, 악보를 보고 그러지도 않는데, 예, 그거를 따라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런 능력이 있더라고요.
꽃동네 새동네 냇가에 수양버들 춤추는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잘했어요.
노래를 부른 지는 한 얼마나 됐어요?
모릅니다.
아, 노래를 언제부터 부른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아, 노래는 좋아하시죠?
예!
어, 상혁 씨는 노래를 부른 지 한 얼마나 됐어요?
아, 제가 구십삼 년도에 여기 입사를 했는데, 에, 그때부터 상혁 씨 찬양하는 모습을 처음 봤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 이제 같이 연습도 하고, 그때는 지금처럼 <laughs> 음,
음, 음, 음.
하여, 하여간 그때는 되게 은혜롭고 그랬었어요.
어, 어떠세요? 이런 과정들을 이제 지켜보면서?
아, 그때 처음에 오셨을 때는 어, 아무도 몰라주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여기 와서 어, 어떤 음악을 전공한 선생님께서 상혁 씨의 재능을 발견을 하고 노래를 시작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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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어, 예전 상황은 연습을 계속 같이 하고 지내면서 그런 은혜로운 모습들을 많이 봤는데 중간에 그 좀 연습을 중단하는 그런 계기도 있었고, 어, 그래서 같이 보지 못한 때도 있었고, 어느 날 보니까 어, 많이 예, 예전하고는 변했어요.
음, 음,
그 저하고는 찬양만 했었는데, 찬양만 했었는데, 가요도 많이 부르고 트로트도 많이 하고 이렇게 그런 것들을 따라하는 상혁 씨를 보니까 이 찬송가는 영 예, 못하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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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어쨌든 그 노래 안에는 뭔가 그런 그 독특한 뭐 어떤 느낌을 주는 게 있죠.
이렇게 상혁 씨만의 이렇게 독특함은 있는데 어, 상혁 씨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막 기교를 부리고 그러는 사람이 아니에요.
음,
이게 그냥 노래하는 그 모습만 전하는데 그 노래를 그냥 좋아하는 분. 예, 그 노래를 그냥 좋아해서 예, 그 노래를 사랑하는 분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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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리 지르면 안 됩니다.
소리 지르면 안 돼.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 너를 바라볼 수 있다면 너의 사랑 앞에 나는 옷
아, 잠깐만. 상, 상혁 씨 잠깐만. 목소리 어 이상하게 돼요.
너의 사랑 앞에 나는 옷을 벗었다.
어.
거짓의 옷을 벗어버렸다.
음반, 노래, 이렇게 음반을 내지 않았어요?
으, 으, 음반!
네, 냈어요?
음반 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 최상혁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보고 심한 자폐증을 가지고 있는 정신지체 장애인이라고도 하더군요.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똑바로 보고 싶어요.
찬양가 중에, 찬양곡 중에 어떤 거 제일 좋아해요? 어떻게 좀 뭔가 변화가 됐으면 좋겠고, 어떤, 어떤 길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개인적으로는 상혁 씨가 노래를 좋아하니 좀 전문적으로 배워서 어, 예전처럼 다른 사람들의 심금을 울릴 수 있는 어, 그 영혼을 어, 노래하는 그런 사람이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음. 음, 음,
위로가 되고 어, 그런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면 좋겠습니다.
음. 지금도 사실 그러죠?
네, 그렇습니다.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온전한 눈짓으로 이 생명도 달라시면 십자가에 놓겠으니 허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명도 달라시면
상혁 씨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를 좋아하는 분인데 어, 이런 좋은 기회에 더 많은 노래들로 다른 사람들에게 영혼을 울릴 수 있는 그런 찬양들과 노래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에 놓겠으니 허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최상혁 씨 화이팅!